안녕하세요. 저는 이 채널의 새 주인공인 옥타입니다.
오, 너가 새 주인공이구나.
류승룡 김호찌키.
우와.
제가 이 채널의 주인공으로서 여러분들의 웃음을 주겠습니다.
뭐야? 뭐야? 여기는 어디지?
여기는 어디지?
일단 나가는 곳을 찾아야 하는데 저기가 출구인가?
이제 이 버튼만 누르면 당신은 이 채널의 주인공입니다.
드디어 내가 주인공이라니.
주인공이라니. 일단 이걸 풀고 가짜 주인공 찾았구나. 멈춰라. 이 채널의 주인공은 나다.
뭐, 뭐야, 어떻게 빠져나왔어?
신종총포술 AK47.